지구촌 추장입니다. 오늘은 라이프 코치들이 현장에서 많이 활용하는 딜츠의 신경논리 단계에 대하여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 단계를 적용하고 삶에서 통찰하면 자신의 목표나 문제를 다양한 관점에서 바라보고 효과적으로 해결하고 달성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자신의 삶에 대한 깊이 있는 이해와 만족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딜츠의 신경논리 단계란 인간의 인지와 행동이 여섯 가지 다른 차원에서 이루어진다는 이론입니다. 첫째, 환경입니다. 자신이 살고 있는 공간, 시간, 사람, 물건 등의 외부 조건입니다. 둘째, 행동입니다. 자신이 하는 행위, 표현, 동작, 습관 등의 관찰 가능한 행동입니다. 셋째, 능력입니다. 자신이 할 수 있는 일, 해결할 수 있는 문제, 습득한 기술, 지식 등의 능력입니다. 넷째, 신념가치입니다. 자신이 믿는 것, 중요하게 여기는 것, 옳고 그른 것, 좋고 나쁜 것 등의 신념과 가치입니다. 다섯째, 정체성입니다. 자신이 누구인지, 어떤 역할을 하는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등의 자아 인식입니다. 여섯째, 영성입니다. 자신이 속한 큰 틀, 자신의 존재의 의미, 자신의 사명, 자신의 비전 등의 영적인 차원입니다. 이 여섯 가지 차원은 서로 영향을 주고받으며 각 차원마다 적절한 코칭이나 지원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환경 차원에서는 보호자, 행동 차원에서는 코치, 능력 차원에서는 teacher, 신념가치 차원에서는 멘토, 정체성 차원에서는 스폰서, 영성 차원에서는 awakener 등이 역할이 필요합니다. 우리의 삶에서 신경논리 단계를 적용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목표나 문제를 정의하고 그것이 어떤 차원에 속하는지 파악합니다. 이. 차원에 맞는 코칭이나 지원을 받거나 스스로 적절한 전략을 세웁니다. 삼. 차원들과의 연관성을 고려하고 필요하다면 다른 차원들도 함께 개선하거나 조율합니다. 사. 변화와 성장을 평가하고 피드백을 받거나 스스로 반성합니다. 예를 들어 자신의 체중을 감량하고 싶은 목표가 있다면 이는 행동 차원의 목표입니다. 따라서 행동 차원에서 코칭이나 지원을 받거나 스스로 식단이나 운동 계획을 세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체중 감량은 환경, 능력, 신념가치, 정체성, 영성 등이 다른 차원들과도 관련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환경 차원에서는 건강한 음식을 구입하거나 운동하기 좋은 공간을 찾거나 함께 운동할 친구를 만들 수 있습니다. 능력 차원에서는 올바른 식사법이나 운동법을 배우거나 전문가의 조언을 들을 수 있습니다. 신념가치 차원에서는 체중 감량이 왜 중요한지, 어떤 장점이 있는지, 어떤 신념이 방해가 되는지 등을 고민할 수 있습니다. 정체성 차원에서는 자신이 건강하고 적정한 체중을 가진 사람이라고 자신을 인식하거나 자신의 몸에 대한 자신감을 키울 수 있습니다. 영성 차원에서는 자신의 몸이 자신의 존재의 일부이며 존중받아야 한다는 의미를 찾거나 자신의 비전과 연결시킬 수 있습니다. 이렇게 신경논리 단계를 적용하여 통합적인 사고로 자신의 목표나 문제를 다양한 관점에서 바라보고 효과적으로 해결하고 달성며 자신의 삶에 대한 깊이 있는 이해와 만족도를 높일 수 있으시기를 지구촌 추장 이 무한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